변광용 거제시장은 오늘 옥영문 거제시의원과 함께 거제 고현시장을 찾아 시장 상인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상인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전통시장 상인들을 응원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이와 더불어 중소기업 사랑나눔재단은 오늘 고현시장을 찾아 천만 원 상당의 물품을 구매해 지역 이웃을 위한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이렇게 구매한 물품은 거제 지역 저소득 가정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이날 손인국 중소기업 사랑나눔재단 이사장은 김기문 중소기업중앙회장과 함께 고현시장을 돌며 삼계탕을 전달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기문 회장은 우리 경제 뿌리이자 서민 먹거리를 책임지는 전통시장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길 바란다며 중소기업계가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계속 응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